머리 어, 그건 이상해. 코가 안 보이잖아. 아빠 나오면 찍어보자.
이수야 여기 봐봐.
자, 삼촌한테 가봐. 삼촌이 이뻐서 사진 찍어준대.
이수야 여기 봐봐. 이쁜 척.
가서 윙크하고 예쁜 척 해봐.
이렇게 하는 게 이쁜 척이야? 아, 이거 어떻게 저런 거야? 리사, 우리 윙크 하자. 윙크. <laughs> 윙크.
퓨추라 서울에서 진행한 앤소니 맥콜 전시를 보고 왔습니다. 구월 칠일까지라 아마 전시가 끝나 있을 듯 싶은데 전시는 총 일곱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맵은 좀 알아보기가 힘드네요. 건물 자체가 멋있는 편이라 건물만 구경하는 맛이 나긴 합니다. 앤소니 맥콜은 천구백사십육 년생으로 영국 태생인 뉴욕 기반 작가입니다. 흔히 빛을 조각하는 작가로 알려져 있어요. 맥콜은 빛이라는 소재로 기존의 예술 장르에 도전하고 관객과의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예술이라고 하면 영화, 조각, 드로잉과 같이 정의된 형태의 예술이 있었다면 맥콜은 이 규칙을 따르지 않고 이들의 경계를 허문다는 의미입니다. 빛이라는 비물질적인 재료를 사용하여 예술의 본질적인 요소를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맥콜에게 예술의 본질적인 요소는 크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빛, 시간, 공간, 움직임 이렇게 네 가지예요. 빛은 단순한 조명이나 투사 매체가 아니에요. 맥콜은 빛의 질감을 부여하고 안개를 이용해 빛의 입자를 보이게 함으로써 빛을 만질 수 없는 조각의 재료로 만들었어요. 맥콜의 작품은 정지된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프로젝터가 서서히 움직이면서 빛의 형태가 미묘하게 변하고 관객은 이 느린 변화를 경험하며 작품 속에서 시간을 함께 느꼈습니다. 이게 흐르는 조각의 개념을 만들어냈어요. 공간은 작품이 놓이는 배경이 아니라 작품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빛은 삼 차원 공간에 투사하여 관객이 작품 안으로 들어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물리적 공간을 창조했습니다. 작품 자체의 움직임과 관객의 움직임 모두가 작품의 핵심 요소입니다. 관객이 빛 속을 걷거나 몸을 움직일 때 발생하는 그림자는 작품의 형태를 끊임없이 변화시키며 작품과 관객이 함께 만들어가는 유기적인 관계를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맥콜의 작품은 누가 체험하느냐, 어디서 체험하느냐에 따라 받아들인 느낌이 모두 다를 것 같아요.
수 있습니다. 전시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당신이 지나온 시간, 그리고.
이날은 마크 브래드포드라는 작가 전시를 하고 있어서 아모레퍼시픽 뮤지엄을 다녀왔습니다. 아모레 뮤지엄은 항상 깔끔하게 규모 크게 전시를 해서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이번 전시는 마크 브래드포드 계속 걸어라 라는 제목의 아시아 최초 대규모 개인전이었습니다. 회화, 설치, 영상 등 사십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어요. 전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전시장 바닥 전체를 덮는 대형 설치 작품 떠오르다가 놓여져 있습니다. 단순히 작품을 둘러보는 것을 넘어 관람객이 전시의 일부가 되는 경험을 강조합니다. 관람객은 이 작품 위를 걸으며 종이 조각이 주는 질감과 소리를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 작품을 눈으로만 감상하는 전통적인 방식을 넘어 촉각과 청각을 동원한 신체적 경험을 통해 작가의 사회적 추상을 이해하도록 유도합니다. 두 번째 전시룸에서는 브래드포드가 태어나 거주하며 직접 겪은 삶의 경험과 도시의 사회적 문제들을 깊이 탐구하는 핵심 요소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요소들을 통해 사회적 추상이라는 독특한 화풍을 만들어냈습니다. 브래드포드는 흑인이자 성소수자로서 이중의 차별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미용실에서 일하며 여성적인 직업을 가졌다는 이유로 주변의 시선과 편견을 견뎌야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퀴어 정체성을 작품에 녹여냅니다. 예로 한 사람의 sculpture가 전시장 중앙 바닥에 놓여 있습니다. 드랙 씬에서 보여지는 댄스 무브 중 하나인 데스 드랍이 있는데 작가는 이를 통해 흑인 엘지비티 커뮤니티가 겪는 차별과 고통, 그럼에도 굴복하지 않은 강인한 생명력을 추상적으로 표현합니다. 브래드포드가 살던 로스앤젤레스의 고속도로 건설은 주로 흑인과 소수민족, 거주 지역을 관통하며 공동체를 단절시켰습니다. 이러한 도시의 물리적 지형이 어떻게 사회적 분리와 불평등을 고착화시켰는지 작품을 통해 보여줍니다. 브래드포드는 어릴 적 어머니의 미용실에서 파마 종이를 가지고 놀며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 작고 얇은 종이를 통해 도시의 구조적 불평등을 시각화하였습니다. 브래드포드가 성장한 사우스 센트럴 지역은 흑인과 소외 계층이 주로 거주하는 곳으로 구조적인 빈곤과 인종차별이 만연했습니다. 그는 이 지역에서 삶의 필수 서비스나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부족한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브래드포드의 작품에 사용된 광고 포스터나 전단지에는 낮은 이자율의 대출, 현금 서비스 등 빈곤층을 겨냥한 상업적 광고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재료를 층층이 쌓고 찢어내는 행위를 통해 도시의 불균등한 발전과 안전, 계층 간의 갈등을 물리적인 흔적으로 시각화하고자 했습니다. 마지막 방으로 이동하면 커다란 검은 갈색의 지구본들이 여러 개 천장에서부터 와이어를 통해 매달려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구본을 매달아 놓은 것은 아니고 콜라주 기법으로 만든 검게 그을린 듯한 지구본들을 공중에 매달아 전 세계가 직면한 다양한 문제들을 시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지구본의 어둡고 훼손된 표면은 환경 파괴와 기후 위기의 심각성을 상징합니다. 또한 지구상의 자원 불평등과 갈등을 은유적으로 보여줍니다. 브래드포드에게 환경적인 문제는 사회적인 문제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도시에 낡고 버려진 종이들은 단순히 사회적 부식을 상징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불평등이 도시 환경에 남긴 물리적 흔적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동네는 쓰레기 처리 시설이 부족하고 유해 물질이 노출될 위험이 높습니다. 거리에 버려진 파편들은 곧 환경적인 방치와 무관심의 결과입니다. 그는 이 파편들을 사용함으로써 사회적 약자들이 겪는 환경적 불이익을 시각적으로 드러냅니다. 이천오 년 뉴올리언스를 강타한 허리케인 카트리나 피해는 가난한 흑인 커뮤니티에 집중되었습니다. 이들은 부유한 지역에 비해 허술한 제방과 인프라를 가졌고 대피할 여유도 재건할 자원도 부족했습니다. 브래드포드에게 이 사건은 자연재해가 계급과 인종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는 비극적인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브래드포드에게 불평등과 갈등은 먼 이야기가 아니라 그가 직접 경험한 삶의 일부이며 그의 예술활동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천장에 불안정하게 매달린 지구본들은 오늘날 세계가 겪고 있는 정치적, 사회적 혼란과 불안전성을 나타냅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관람객에게 현재 미래가 마주한 문제들을 상기시키고 우리 모두가 이 지구 위에 함께 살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전시실 벽에 걸려있는 작품들은 여행거리 대형 콜라주 작품들입니다. 이 작품들은 흑인들의 대이동과 같은 역사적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도와 시간표의 형식을 차용하여 이동의 거리와 시간을 표현함으로써 인종차별 속에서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나야 했던 사람들의 역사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오늘은 밖에 밥 먹으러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예술을 못. 아니 나도 한 번 그때 그냥 먹다가 아 이거 아니다 싶어서 먹다가 되지 않았어.
아, 목소리가 맛이 갔어요.
어떨까?
Got me humming all those love songs you like, dreaming at night.
작은 삼촌.
미소야 어디? 아 거기 앉을 거야? 미야 여기 앉고. 난
아니 기현이 여기 앉고 내가 저기 앉을까?
뭐야, 너 어디 앉냐?
나 여기 앉아.
이게?
한식 느낌이야. 엄청 금방 나온다. 이거 소스 특이하다.